새로 문무일 검찰총장이 행포, 행보도 계시지만 검찰개혁 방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수사심의위원회 제도 도입, 수사기록 공개의 확대, 어, 특별수사활동 대폭 축소,
예, 이제 일 번이 수사심의위원회입니다. 구체적으로 제도 설계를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으면은 수사 착수 동기나 배경, 아, 또 수사를 얼마나 무리하게 아주 과잉 수사를 하는지, 또는 그 반대로 봐주기 수사를 하는지, 이런 수사 과정까지 아, 심의를 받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성원들도 법률 전문가로 구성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도 근본적으로는 이제 심의위원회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시, 그렇소, 그렇습니다.
아, 음, 통, 그게 없다. 강제성이 없다.
강제성, 강제성이 없고, 그래서, 어, 사실은 검찰이 정치적 논란이 있는 사건에 어떤 결정을 할 때 지금 우리 국민들이 그 검찰의 결정을 아, 잘 이렇게 신뢰하지 않는 상황 아닙니까?
권고할 수만 있다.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 정치적으로 아주 예민하고 중요한 사건, 또는 대형 뭐 경제사범, 대형 부패사범, 이런 사건은 어, 기소배심제를 도입을 해서 어, 기소배심, 그러니까 기소할지 말지를 어, 법원의 배심원들처럼 일반 시민 중에 뽑아가지고 그분들한테 검사가 사건 발표를 하고 심도있게 검토를 해서 그분들이 기소할지 말지를 결정하게 하는 그 제도, 이제 기소배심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데요.
예, 기, 기소, 배심, 예, 예, 음, 네.
그런 정도가 도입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하는, 예, 그 보다 훨씬 더 강화된 시민 통제가 되는 거죠.
음, 보완, 보완된 의미죠. 이게 시민, 아마 수사심의위원회, 음, 네.
근데 어찌됐든 이 수사심의라고 하는 제도도 결국은 수사심의위원을 검찰청에서 결정을 해서 위촉하기 때문에 그 근본적인 그 한계가 있고, 그럼 어떤 사건들을 맡길 거냐, 아, 이것도 그러면 요런 요건을 갖추면 그냥 추가 판단 없이 무조건 맡긴다, 이렇게 갈지, 이런 것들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제도가 설계되고 시행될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하여튼 뭐 제도라는 게 항상 양면이 있는 거니까요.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서 그 성과는 갈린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아주 디테일하고 세밀한 저 준비가 있어야 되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음. 다른 말씀으로 좀 그러면 수사기록 공개 전향적 확대.
실질적으로 이게 어떤 때 문제가 되냐면, 고소인이 이제 고소를 했는데 에, 검사가 수사를 하고 무혐의 처분을 하고, 그러면, 어, 도대체 왜 무혐의가 났는지 이걸, 어, 검사의 결정문만 보고 그 법위 내에서만 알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도대체 피고소인이 어떤 증거를 냈가니, 어, 무혐의가 됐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도 어, 알 수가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그 왜 그냐면 일반 정보 공개청과 이게 좀 다른 게 수사는 밀행주의거든요.
정보 공개 차원이 있네요, 이거는.
어, 그래서 이제 어차피 무혐의가 됐으면 피고소인이 죄가 없는 건데 그 죄 없는 사건, 사람의 개인정보나 이런 것을 다 고소인한테 알려주는 것이 법률적으로 한계가 있거든요.
예. 예.
어, 예.
음, 그렇겠네요.
그래서 이제 어디까지 그러면 수사 기록을 공개할 거냐, 이 문제가 늘 논란이 됐습니다.
상대 측 변호사한테는 공개되고 있지 않나요? 수사 기록이?
어, 지금 검찰이 하고 있는 방식은 자기가 낸 자료, 자기가 한 진술은 공개를 하는데 상대방이 낸 자료나 상대방이 한 진술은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걸 어디까지 확대해서 보여줄지 이제 이 부분에 관한 겁니다.
아, 예.
그래서 전향적 확대를 하겠다는 건데 어디까지 확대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켜봐야 되겠네.
예.
예. 특별수사활동이라는 건 뭡니까? 그걸 축소하겠다고 했다는데.
아, 이게 이제
예.
이제 검찰 수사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경찰이 일 차 수사를 해서 송치한 사건을 받아가지고 아, 기록을 검토했더니 아, 기소, 불기소 결정에 이미 충분히 수사가 됐다.
네.
그러면 이제 아, 거기서 결정을 하는데 경찰 수사가 불충분하다라고 할 때는 이제 보완 수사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그게 이제 이른바 송치 사건입니다.
예. 예.
아, 그 송치 사건 수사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경찰로부터 송치받지 않았는데 검찰에서 사건을 수사 단서를 발견해 가지고 직접 인지해서 수사하는 겁니다.
음.
고소고발 없이도 검찰이 직접 수사를 착수하기 때문에 흔히 이제 이런 수사를 특별수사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특별수사는 주로 경제사범, 부패사범, 또 이제 조직폭력범들에 대한 그 강력범죄사범, 뭐 마약사범, 이런 것들이 이제 크게 보면 특별수사 영역에 들어갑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어, 검찰이 특별수사를 지금 굉장히 많이 어느 청이나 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줄이겠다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왜냐하면 검찰이 직접 수사를 그렇게 많이 하게 되면 이제 자기가 수사의 당사자가 되기 때문에 자기 사건을 자기가 객관적으로 못 보지 않습니까?
음. 예, 그렇죠.
어, 그래서 자꾸 이제 여기서 민원이 생기고 어, 불만이 생기고 또 이런 특별수사에서 기소한 사건들이 무죄도 또 많이 납니다.
음. 많이 나, 많이, 예.
아, 그래서 이걸 꼭 필요한 범위로 줄이자 하는 논의가 계속해서 있었고, 그래서 이번에는 아, 특별수사 활동을 대폭 축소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네.
전 정권의 실세들에 대해서 뭐 수사가 된다든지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수요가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사실은 어, 그런 것들은 굉장히 이제 정치적으로 예민한 사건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건들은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기소 배심이나 이런 것을 도입을 해가지고 어, 좀 그 시민, 시민이
네. 음. 이런 수사에 대해서 수사심의 제도를 도입해서 객관성을 유지한다 이런 것도 방법이긴 하겠네요. 어찌 보면 특별수사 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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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수사에 대해서는 예.
이제 그걸 하시겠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검찰이. 예. 예. 근데 이제 수사심의위원회를 아까 말했듯이 딱 일정 요건을 갖춰서 예컨대 뭐 천만 원 이상의 뇌물 사건 아니면 뭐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또는 뭐 삼십, 삼십억 이상의 횡령 사건 이건 다 수사심의를 하겠다.
음, 정당히 음,
이런 일괄적 기준을 가지고 운영을 하느냐 아니면 그때그때 사건을 보고 또 의뢰를 하겠다 이렇게 하느냐에 따라서 저 운영의 방향이 많이 달라질 것 같다 이 말입니다.
판단. 어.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